와, 여기가 한국이데스마. 와, 한국 너무 예쁘다 스마. かわいい. 오, 광화문 ですか? 와, 너무 예쁘다 です마. 어, はい, 안녕하세요. 저 일본에서 왔는데, <laughs> 저 일본에서 왔는데, 저 지금 지하철역 찾고 있거든요. 미안해. <laughs> 그래가지고, 저 혹시, 지금 배터리가 나가가지고, 죄송합니다, 스마. 그래서 혹시, 저, 여기 1호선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저 혹시 여기 맛집이 어디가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아, 여기 삼겹살? 한국 음식 중에 삼겹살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삼겹살이 정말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오이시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엄마, 저 아줌마 왜 한국말 잘해?
K-pop, K-pop. 네. 제가 또 이 K-pop 아이돌 분들을 좋아해가지고 방탄소년단 사랑해요. 愛してる.
Place들도 조금씩 바뀌고 그래서 올 때마다 놀라요. 진짜 제가 가고 싶었던 무신사 스탠다드에 가고 있습니다. 무신사는 온라인으로도 한 적은 있는데 실제로 보고 확인하고 그런 걸 하고 싶어가지고 무조건 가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이번에 한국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는 정보들이 나올 수도 있는데 관광객 모드의 나를 <laughs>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어요. <laughs> 나는 너무 신선해요, 이게.
저분 진짜 똑똑하시던데 옛날에 나 봤는데 진짜 똑똑하시더라고요. 하이님 어서오세요. <clears throat> 이것이 삼겹살입니까? 오이시. 아노, 한 입 먹어봐도 되겠습니까? <laughs> 삼겹살 됐으네. 우와. 지글지글 소리도 좋다 이 말입니까? 네. 역시 한국 음식 진짜 맛있습니다. <laughs> K-팝이 아니고 K-팝도 먹고 K-푸드도 먹고 정말 맛있습니다. 아유, 고마워. <laughs> 한국 음식 최고입니다. 어이, 자, <clears throat>